지역 예술문화진흥과 상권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며 지난해 오월 개장한 창원 창동예술촌. 경남의 인사동을 꿈꾸며 야심차게 출발했지만 무리한 진행은 경남 평일 낮
사람들로 발디딜 틈 없던 옛 마산 원도심이 공연 전통
창원시가
창동예술촌. 나는 이곳 마산에서 어린 시절 많은 추억을 쌓았다. 와, 이게 얼마만이지? 여기도 예술촌이 생겼다고 해서 모처럼 큰 맘 먹고 왔다.
안에 골목 가면 맛있는 음식점도 많아서 뭐 학생 입장에서 가격도 괜찮으니까 많이 사 먹고 여기서 뭐 시간 많이 보내고 늦게 집에 들어가고 <laughs> 이렇게 했거든요.
그 예전에는 요 위에도 밑에도 극장도 있었고 극장 그런 게 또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없었고 어.
어, 제가 이제 팔십, 이제 보통 대학교를 지금 팔십팔 학번? 그러니까 칠십구 년도, 팔십이 년도 때 처음 제가 이제 직장 다니면서 창동을 내려오기 시작했죠. 창동 그때는 전부 이제 처음으로 다방 문화를 제가 경험한 곳인데, 저는 이제 여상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졸업을 하고 이제 이렇게 팔십이 년도 이렇게 창동을 나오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어디 가보지? 여기? 여기? 와, 재밌겠네. 아, 비가 오네. 어쩌지? 우산 없는데.
다행이다. 우산 주는 사람이 있어서. 아, 친절한데.
딱히 어떻게 해서 알 게 아니라 그냥 와서 구경하다가 보니까 어 생겼네 하고 뭐 예쁜 그림도 많고 가게도 새로운 것도 많이 생기고 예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런 것 같아서.
예, 예전에는 그리고 여기가 창동이 우리 어릴 때 이제 십 대 때, 이십 대 예, 이럴 때는 여기가 주 이제 놀던 그런 데였는데 저는 라디오 통해서 한 번씩 여기서 방송을 마산 엠비씨에서 방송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 낮에 라디오를 이제 자주 들으니까 그게 이제 홍보가 되더라고.
미래 공방? 와, 이렇게 나무로 조각하는 곳인가? 우와, 멋지다. 손으로 일일이 다 깎은 거네? 아, 신기해. 이거 점점 더 기대되는데? 옛 모습도 있고 새로운 모습도 있고 마산에 이런 작가분들도 있었구나. 왜 여태 몰랐지? 우와, 예쁘다. 갤러리도 있네? 아, 생각했던 것보다 볼거리가 진짜 많다. 이곳에는? 응? 하, 여긴 아무도 없나? 진짜. 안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뭐야.
제대로 하는 데가 없는 거야? 다 문도 닫혀 있고. 무섭기까지 하잖아. 아, 정말 지친다. 예쁘긴 한데. 아, 근데 뭔가 부족한 것 같아. 되게 아쉽다. 가자.
조금 예술촌으로서 자리는 조금 잡은 것 같은데요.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워낙 전통적인 것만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그런 부분은 어, 지금 현대적인 것하고 약간 모던함과 약간 진짜 traditional 전통적인 것과 같이 이렇게 잘 섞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와보니까 좀 연배가 많으신 분이 많더라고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근데 그러신 분들보다 젊은 분도 많이 오셔가지고 많은 공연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관람도 하시고 참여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예술촌이 아니고 이백오십 년이라는 긴 역사를 가진 골목 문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예술촌이라서 우리 시민들이나 또 청소년들이 오면 아마 다양한 볼거리와 또 저희들이 이제, 어, 많은 체험 프로그램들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육십 명의 예술 작가들이 각각 고유의 그 다양한 장르를 가지고.
마산의 옛 구도심을 이용해서 만든 예술촌이다. 이곳 시민들의 추억이 담겨져 있는 곳이기도 하다. 오랜 세월 마산의 시민들과 함께 숨쉬고 있던 골목들이 즐비하게 있는 곳. 새로운 세상에서 잊혀져 가는 곳이기도 하다. 마산 시민들에게 있어 창동은 추억이 담긴 곳이기도 하지만 쉽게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다. 이번 여행으로 느낀 건 이곳이 나에게 아름다운 기억인 것처럼 다시 예전처럼 사람들로 넘쳐나는 그런 곳이 되길 모두가 바란단 것이다. 창동 예술촌이 시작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준비는 미비하지만 기대한다. 예술촌을 통해서 또다시 사람들의 발걸음이 잦아지는 내 추억의 공간 창동의 모습을 꿈꾼다.